자, 10월 1일자 거래가 되겠습니다. 22번이요. 10월 1일. 해외 거래처인 주식회사 네이비로부터 수입한 원재료와 관련해서 인천세관으로부터 수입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그리고 부가가치세 300만원하고 관세 비용 10만원을 현금으로 납부했다. 자, 외국으로부터 원재료를 수입한 경우에요. 그럼 이제 외국 그 기업체하고는 원재료를 받고 내가 뭐 대금을 뭐 나중에 주든 언제든 지급을 했겠죠. 은행을 통해서 지급을 했을 테고, 문제는 이제 그 세관을 통해서 들어왔으니까 그 인천세관에서 이제 소비지급 과세 원칙에 따라서 부가세를 내야죠. 우리나라에 부가세를 내는 건데 거래처는 외국에 있으니까 거래처를 통해서 낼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직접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천세관에서 이제 부가세를 직접 받아가고요. 그런 원재료 매입이니까 부가세 대급금이 되겠죠. 300만 원 내는 거고. 그리고 이제 재화가 국경을 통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관세를 별도로 내야 됩니다. 관세 10만 원 냈다는 얘기예요. 그럴 경우 일단 관세는 원재료로 가산이 될 테고요. 매입 부대 비용이니까 그렇게 되고, 부가세는 부가세 대급금이 되겠죠. 내가 이제 원재료를 사오면서 내는 거니까 나중에 이제 돌려받겠죠. 이거 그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가가치세와 관련되는 거는 거래처가 인천세관이 되는 거죠. 인천세관에다가 내가 낸 거기 때문에 그런 상황입니다. 자, 10월 1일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1일 사온 거니까 매입이 되겠고요. 매입이 되겠고, 지금 이제 수입하는 경우죠. 정상적으로 세금계산서 받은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매입에서 수입이 됩니다. 매입에서 수입. 55번. 그리고 품목은 뭐 원재료 이렇게 되겠죠. 원재료. 그리고 금액이 얼마냐면은 부가세를 300만 원 내는 거니까, 부가세를 300만 원 내는 거니까 공급가액을 3천만 원 잡아주면 되겠죠. 3천만 원. 이렇게. 이건 이제 부가세 신고서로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지금. 그래 이제 부가세 300만 원이 잡히는 거죠. 이렇게 맞춰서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실제로 300만 원, 3천만 원치 사왔겠죠. 원재료를. 그러니까 부가세가 이게 10% 부과가 됐을 테니까요. 그리고 요거는 거래를 어디랑 하는 거냐면은 인천세관하고 하는 겁니다. 인천세관. 그래서 별도로 등록을 하라고 되어 있어요. 플러스 키 누르고 인천세관입니다. 인천세관. 그러면은 코드를 319번, 319번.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도 입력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수정 눌러주면 됩니다. 수정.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또 입력하면 되죠. 109 그리고 83 027 63. 네. 그리고 뭐 등록해주면, 등록이 이건 아니죠. 이건 담당자 등록하는 거고. 그래서 ESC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등록이 됐고 입력이 됐어요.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는 교부 받은 게 되겠죠. 수입 전자세금계산서 1번. 그리고 분개는 지금 이제 부가세 대급금만 잡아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관세 비용 10만원 낸 건 현금 잡아줘야죠. 그래서 3번 혼합이 됩니다. 그리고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이 있고요. 부가세 대급금 300만원이 됐죠. 그리고 다시 또 차변에 원재료, 그 관세 비용 낸 거는 원재료로 잡아줘야 됩니다. 매입 부대 비용에 해당되기 때문에 확인. 그리고 원재료가 10만원이라고 되어 있죠. 10만원. 그리고 대변에 현금으로 전부 납부를 했습니다. 310만원. 이렇게 됩니다. 자, 10월 1일자는 내용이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되겠습니다. 부가세에 대한 거를 이해하고 있어야 이제 입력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는데, 크게 하나하나 이렇게 따져보시면 되는 거예요. 외국으로부터 원재료를 수입했을 경우, 사왔을 경우에 대금은 그 회사로 나갈 테고, 그리고 이제 부가세는 내가 내긴 내야 되는데 인천세관에서 직접 걷어가는 거고요. 어차피 국내 세입으로 잡혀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사온 거에 대한 거니까 이제 부가세 대급금이 되고, 나중에 내가 돌려받는 거죠. 이 원재료를 사다가 매출해서 그 부가세 예수금이 발생하니까 거기서 내니까 요거 내가 원재료에서 낸 거는 나중에 이제 돌려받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걸 입력하기 위해서 입력할 때 부가세가 300만 원 찍히게끔 입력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처는 그 인천세관이 되는 거고. 그리고 분개는 그 이제 부가세 대급금 여기 맞죠 지금. 부가세 대급금 300만 원 잡히면 되는 거고, 현금으로 냈으니까 현금인 거고요. 그리고 추가로 관세 내는 거는 매입 부대 비용에 해당이 되죠. 원재료를 사오면서 그게 발생한 거니까. 그래서 그것만큼은 원재료로 잡히는 겁니다. 차변의 원재료. 그리고 그 현금 갖다 냈고요. 이런 분개가 완성이 돼요. 자, 10월 1일자가 조금 좀 분개 내용으로 좀 어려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가세 내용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앞 시간에 했던 이제 9월 30일자도 마찬가지고요. 개인한테 판 거는 건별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거는 이제 부가세 내용을 이해하셔야 좀 풀기가 수월한 그런 문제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월 15일자 보겠습니다. 공장의 청소에 따른 수수료 비용을 에어크린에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현금 영수증을 수취하였다. 공장 청소하고 대금 줬다는 얘기죠. 현금으로 주고 현금 영수증 받은 거예요. 청소 수수료. 자, 10월 15일자 입력하겠습니다. 이거 특별히 어려운 내용은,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요. 15일. 그리고 사온 거니까 매입이죠. 매입. 현금 주고 현금 영수증 받았죠. 현금 영수증 받은 거 여기에 있습니다. 현과 현면. 면세인 경우는 현면. 면세 아닌 경우 10% 부과되는 거는 현과. 여기서는 10% 부과됐다 그랬죠. 그래서 부가세 포함해서 88만 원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61번 현과가 되고요. 그리고 청소 용역이죠. 뭐 이제 청소, 그러니까 뭐 그냥 공장 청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카드 결제한 거랑 마찬가지로 현금 영수증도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 찍히게 되죠. 되게 대부분 그렇죠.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를 하죠. 뭐 이제 소개에서는 이제 나누어서 기록되어 있지만은 포함된 금액으로 통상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카드하고 마찬가지로 88만 원을 이렇게 입력을 해줘요. 88만 원. 그러면은 여기 80만 원, 여기 8만 원 나눠서 찍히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거래처는 추가로 등록 330번에 에어크린 이렇게 되어 있죠. 플러스 키 누르고 에어크린 코드를 330번 유재료만 있죠. 사업자 등록번호는 없고요. 등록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개는 저렇게 현금 준 거잖아요, 지금. 1번 현금 해주면 되죠. 그래서 출금전표 부가세 대급금. 출금전표 원재료가 아니고 청소한 거죠, 지금. 그래서 계정 과목이 요거는 수수료 비용이 되겠습니다. 수수료 비용. 수수료 비용인데 항상 유념하셔야 됩니다. 비용 처리하는 것. 공장에 대한 거는 500번대 제조원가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 영업, 본사, 사무 뭐 그렇게 관리 그런 쪽이면은 손익계산서의 판매비와 관리비 여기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장을 청소한 거기 때문에 531번이 되겠습니다. 531번 수수료 비용. 유형이 현금 과세가 되겠습니다. 매출 아니 매입에서 현과예요. 매입에서 현과. 내가 돈을 지급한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10월 23일 미래상사의 제품을 매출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대금 중 1,000만원은 현금 받았고 나머지는 동점 발행 어음으로 받았다. 여기서 동점이라는 얘기는 미래상사를 얘기해요. 우리는 당점, 상대방은 동점. 한자말인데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동점 발행 그러면은 미래상사라는 얘기예요. 그건 일반적인 제품 매출이죠. 그리고 세금계산서 받은 거고요. 가장 일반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23일이고, 그리고 판매한 것 매출, 세금계산서 발급한 것 11번이 되겠죠. 매출 과세입니다. 뭐 제품 매출 그랬으니까 그냥 제품 매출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리고 금액이 수량 단가로 나와 있죠. 100개. 그리고 단가가 50만원. 그러면은 공급가액 부가세가 자동으로 찍히고요. 그리고 거래처는 미래상사 확인. 전자세금계산서 여. 분개는 뭐 현금 받고 어음 받고 그랬으니까 혼합. 그래서 대변이 완성이 됐고요. 제품 매출 부가세 수급. 차변을 입력을 해줘야죠. 3번 차변에 현금 받은 거 101, 현금은 1,000만원을 받았고 나머지 차변에 어음을 받았으니까 110번 받을어음이 됩니다. 받을어음이 나머지 금액이니까 금액 자동으로 계산되죠. 4,500만원. 과세 매출인 거래가 되겠습니다. 과세 매출. 그래서 10월달 거래도 끝났고요. 다음 11월달 거래가 되겠습니다. 11월달. <clears throat> 본사 영업부에서 사용할 승용차를 주식회사 세풍으로부터 구입하였다. 세금계산서를 교부받았다. 차량대금 2,500만원. 부가세 별도고요. 부가세가 그러니까 250만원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500만원은 현금 주고 나머지는 외상. 이제 미지급금이 될 테고요. 그리고 취득세 등 제비용이 24만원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자, 영업부에서 사용할 승용차라 그랬습니다. 경차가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뭐, 8인승 이상 뭐 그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게 앞 시간에 얘기한 매입세액 불공제가 됩니다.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과 유지에 관련된 비용은 그 매입세액 불공제한다 그랬죠. 그런 경우에요. 그리고 지금 전체 얼마 주고 사온 건가요? 2,500만 원 있었고요. 부가세 별도니까 여기 250만 원 따로 있겠죠. 250만 원. 그리고 24만 원도 현금을 줬죠. 그러니까 2,500만 원 더하기 250만 원 더하기 24만 원. 그게 차량 운반구 가격이 되는 겁니다. 부가세는 이제 공제를 못 받으니까, 이건 매입세액 불공제니까. 전체 합쳐서 차량 운반구가 되는 거예요. 2,500만 원에 250만 원 하면은 2,750만 원. 2,750에다가 2,774만 원이 되는 겁니다. 차량 운반구가 2,774만 원. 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가 11월 그리고 2일이 되겠고요. 유형은 사온 거니까 매입이고, 그리고 지금 공제를 못 받는 거죠. 세금계산서를 교부받았지만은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불공 54번 불공 54. 그리고 차량 운반구 이거는 2,500만 원을 주고 샀죠. 자, 여기서 지금 이거 이제 부가세가 250만 원이잖아요. 이제 불공이고, 회계 처리할 때는 요 매입세 공제 받는 게 없어요. 그래서 부가세 내급금 그런 게 없는데, 요 250만 원은 부가세 신고서로는 들어가요. 매입에 이거 250만 원이 가산됐다가 공제 못 받는 거에서 다시 빼기 250만 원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상태로 입력을 해 주어야 됩니다. 2,500만 원, 250만 원. 그리고 거래처는 주식회사 세풍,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그리고 불공이니까 불공제 사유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 유지 및 임차에 관련된 것. 분개는 뭐 외상도 있고 뭐 어쨌든 한번 혼합이 되겠죠. 외상 매입금 아니니까. 그리고 지금 원재료 사온 게 아니죠. 차량 운반구 사왔죠. 차량 운반구. 차량 운반구. 아까 금액이 2,700이 아닙니다. 지금 2,500만 원에다가 부가세 포함하면 2,750. 거기다가 그 차량 취득세 등이 있었죠. 그래서 2,774만 원, 2,774만 원이 되겠습니다. 차량 운반구가. 그리고 요거 고정자산 등록하는 거는 취소를 하고요. 그 대변. 네?
500만 원은 현금 지급, 그리고 나머지 외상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현금 지급한 게 또 있었죠. 지금 그 24만 원도 있었죠. 그래서 현금 지급한 게 500만 원하고 24만 원, 524만 원이에요. 524만 원. 그리고 나머지가 외상이라고 그랬죠. 나머지 대변에 외상은 차량에 대한 외상이니까 미지급금. 금액은 뭐 계산은 여기서 해주죠. 2250만 원. 이런 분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지금 분개가 쉬운 건 아니에요. 금액도 좀 혼란스럽긴 하지만은 계정 과목은 뭐 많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분개가 까다로운 분개입니다. 분개 자체가. 일단 불공이라는 것 기억하셔야 돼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의 구입 및 유지에 관련된 것, 불공. 그리고 공급가의 부가세는 제대로 찍어줘야 되는 것. 2,500만 원, 250만 원. 그리고 분개할 때는 차량 운반구 가격에 이게 포함이 돼요. 이제 부가세가 포함되는. 그래서 이제 부가세 그 대급금은 안 나오고요. 공제를 못 받는 거니까. 2,700만 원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2,750만 원이 기본 들어가고, 그 취득세 낸 거 23만 원 별도로 포함이 되죠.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시켜서 차량 운반구 값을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변은 뭐 현금 주고 외상인 거 이제 금액으로 따져서 그냥 기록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11월 2일자도 분개가 조금 어렵습니다. 자, 지금 이제 뒷부분으로 가니까 좀 어려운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제 부가세 내용하고 이제 혼재돼 있어가지고 조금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매입매출 전표 분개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따로 이렇게 좀 공책에다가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11월 8일이요. 그죠? 381쪽입니다. 영테크 산업에서 제조에 사용할 부재료를 구입하였다. 세금계산서를 교부받았다. 대금 중 1,100만원은 미래상사에서 받아 약속 중인 약속어음을 배서 양도해서 지급하고 나머지 외상으로 하였다. 받아놓은 어음으로 줬다는 얘기예요. 배서 양도했다는 얘기는 배서 뒷면에다 사인해서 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오면서 돈은 미래상사한테 가서 받으시오 그런 겁니다. 근데 만약에 미래상사에서 부도를 내면은 돈을 안 주면은 그러면 내가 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 약속을 배서 양도라고 얘기합니다. 배서. 뒷면에 서명해서 넘겨준다는 얘기예요. 나머지는 외상 매입금이 되겠죠. 뭐 가장 일반적인 거래죠. 매입하고 세금계산서 교부받고.
11월 8일 매입이고 세금계산서 교부받고 10% 51번 매입 과세가 되겠습니다. 품목은 여기 부재료라고 되어 있죠. 부재료. 아니고 부재료. 그리고 뭐 수령단가는 없고요. 그냥 1,800만원. 거래처는 영테크 산업. 전자세금계산서 여 발급받고 분개는 뭐 어음도 넘겨줬고 외상도 있고 그러니까 3번 혼합이 되겠죠. 혼합. 그래서 사온 건 지금 원재료가 아니고 부재료예요. 따로 있습니다. 계정 과목이 부재료. 재고자산에 들어가는 건데 다른 명칭이에요. 원재료, 부재료 틀리죠. 부재료. 그래서 차변은 부재료하고 부가세 대급금이고요. 그리고 대변에 어음 넘겨준 거 1100만원이죠. 110번 받으러 넘겨준 게 1100만원. 그리고 다시 또 대변에 나머지는 외상. 외상매입금이 되죠. 외상매입금. 이렇게 됩니다. 자, 회계는 이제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됐는데, 자, 이제 중요한 게 지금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매입 매출 전표는 부가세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제 그 거래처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거 없으면 거래 자체가 성립이 되질 않고 인정이 되질 않습니다. 부가세 신고서 인정이 안 돼요. 영테크 산업하고 거래한 거예요. 영테크 산업. 그래서 여기 밑에 이제 회계 처리할 때도 자동으로 거래처가 이제 영테크 산업으로 다 걸립니다. 걸리는데 중요한 게 지금 요 받으러옴이죠. 받으러옴. 받으러옴은 영테크 산업이 아니죠, 지금. 이거는 그 문제에서 보시면은 미래상사에서 받아놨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거래처가 미래상사가 되는 거죠. 미래상사. 그래서 요거는 바꿔주셔야 돼요. 외상매입금 당연히 영테크 산업이고, 요거는 미래산업으로. 그래서 어떻게 바꿔주냐면은 선택하고 여기서 코드 눌러주시면 되겠죠. F입니다. F2. 그래서 여기서 미래상사 확인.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이거는 거래처. 이 거래 전체적으로는 영테크 산업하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발생하는 외상매입금도 영테크 산업과 맞습니다. 이건 내가 이제 어음을 줬다 그러면 지급어음, 그리고 이제 뭐 영테크 산업 그렇게 될 텐데, 문제는 다른 거래처에서 받아놓은 어음을 준 거죠. 그래서 계정 과목이 받을어음이 되는 거고, 그리고 거래처도 이거는 그쪽 미래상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바꿔주셔야 된다. 가 주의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1월 13일 문제예요. 애경백화점 농산물 코너에서 매출처에 선물할 쌀을 구입하였다. 구입대금 43만원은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이것도 좀 처음 나오는 경우죠. 일단 뭐 거래처에 줄 거니까 이제 접대비인데 이제 매입세 불공제되는 거예요. 근데 뭐 공제고 뭐고 떠나가지고 쌀을 샀습니다. 쌀. 쌀은 면세 물건이죠. 면세. 현금 영수증 주고 면세 물건을 산 거예요. 면건이 되는 겁니다. 면건. 아, 면건이 아니고 현금 면세 뭐 그런 게 되는 거죠. 쌀은 면세 물건이니까 현금 영수증 면세. 그리고 계정 과목은 매출처에 선물할 거니까 접대비. 부가세는 없는 거예요, 이거는. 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3일 사온 거니까 매입이고요. 그 중에서 현금 영수증인데 면세. 이런 게 없나요? 62번. 62. 그리고 품목은 뭐 쌀 이래야 되겠죠. 쌀. 그리고 금액이 43만원. 면세니까 뭐 부가세는 없는 거고요. 그리고 거래처는 애경백화점. 여기 등록되어 있죠, 애경백화점. 그리고 분개는 현금 영수증 받았으니까 현금이 되겠죠. 현금. 그리고 계정 과목이 원재료가 아니고 거래처에 줄 거니까, 매출처에 줄 거니까 접대비가 되겠죠. 접대비. 거래처로 주는 것 접대비. 접대비인데 판매비와 관리비에 속하는 접대비겠죠. 뭐 제조에 관련된 거래처가 아니니까. 매출처에 선물할 그건 접대비, 판매비와 관리비에 대한 접대비가 되겠습니다. 813번 확인. 자, 11월 거래도 지금 보시면은 뭐 요거는 이제 불공이었었고요. 불공. 차량 운반구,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요거는 이제 원재료, 이제 부재료 사오는 거죠. 일반적인 매입. 요거는 현금 영수증 면세가 되겠습니다. 여기 요거였었죠. 자, 유형이 각각 나오고 있고 조금 좀 여러분들 좀 처음 하는 입장에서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차근차근 뭐 강의 들으시면서 이렇게 좀 한번 보시고, 그리고 책 갖고 책에 있는 거 가서 이제 교재에 이렇게 놓고 연습장에다가 따로 요건 좀 분개를 한번 해보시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